가성비 호텔 호케클럽 오사카 호텔이고요. 우메다역에서 가까워서 교통도 편했습니다. 숙소는 매우 깔끔하고 정갈하게 운영되고 있었고요. 특히 이곳 조식은 숙박을 하지 않더라도 가서 먹어볼 만큼 가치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먼저 조식 뷔페부터 소개하고 호텔 소개로 넘어갈게요. 이곳에서는 오사카 간사이 지역 향토 요리들이 제공되고 있었는데요. 메인 요리급으로 푸딩처럼 부드럽고 촉촉한 일본식 계란찜 차왕무시입니다. 도테야끼는 오사카 지역 향토 음식이고요. 카레처럼 보이지만 된장과 소고기를 넣고 시간을 들여 푹 끓인 요리입니다. 위쪽에 보이는 건 온천물로 익힌 수란이고요. 반숙 상태로 빵과 함께 에그 베네딕트로 드셔도 되고요. 자체로도 쯔유 소스가 첨가되어 있어서 맛있었습니다. 그 옆에 토로로, 참마 있고요. 그 옆에 차갑고 단단한 두부와 폰즈 소스를 곁들인 닭죽이 있습니다. 가볍게 아침으로 좋은 구성이고요. 간도 강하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았습니다. 아래쪽에 무초절임 있고요. 보통 반찬으로 즐기지만 유부와 다른 채소를 넣고 요리처럼 제공되고 있었습니다. 두부고기 조림이고요. 조림과 찌개의 중간 정도 느낌입니다. 간장 맛이 한국보다 살짝 약한 맛입니다. 부타동 스타일의 돼지고기 조림인데요. 일본 돼지고기 덮밥 위에 올라간 고기 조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만식 덮밥보다는 향신료가 적게 들어간 라이트한 맛이고요. 돼지 불고기와 흡사한 맛입니다. 계란말이인데요. 육수에 밀가루를 녹여 반죽을 한다고 합니다. 부드럽고 촉촉했고요. 니쿠자가라고 하는 일본 고기 감자 조림입니다. 기름에 볶아서 조림을 하는데 고기는 없고 감자만 보여서 아쉬웠습니다. 조식에 제가 늦게 나와서 그럴 수 있고요. 돼지고기 경수채 나베입니다. 고기 간장 스프처럼 달짝지근했고요. 타코야끼와 기본 양념들 보였고요. 거기에 연어구이와 고등어구이 있습니다. 비린맛 없이 깔끔했고요. 쿠시가츠라고 하는 일본식 꼬치튀김도 아기자기하게 올려져 있었습니다. 소스는 딱 한 번만 적셔라고 되어 있는데요. 베어 먹던 걸 넣지 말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소고기, 해산물, 야채 등 종류가 다양했고요. 센바 스프, 오사카 센바 상인의 마을에서 태어난 고등어로 만든 스프라고 하고요. 몸이 따뜻해지는 고영양 요리라고 합니다. 비린내 없이 깔끔한 된장 맛이었고요. 옆에는 걸쭉한 카레가 있는데요. 위에 우동면이 그릇에 담겨져 있어서 센바 스프 혹은 카레에 비벼 먹을 수 있도록 제공되고 있었습니다. 미소 된장국과 밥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일본 반찬 장아찌류 보였습니다. 밥도 세 종류가 있었는데요. 일본 고황 쌀밥과 다시마밥, 그리고 죽처럼 지어낸 밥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샐러드 종류도 있고요. 소세지와 스파게티 같은 간단한 양식도 보였습니다. 미트볼과 데친 베이컨이 있는데요. 스크램블 에그와 포테이토도 있고요. 식사빵으로 크로아상, 초코빵, 팬케이크, 토스트 종류 있었습니다. 요거트와 견과류 토핑 종류도 있었습니다. 후식으로는 아몬드 푸딩, 다시마 카라멜 푸딩, 초코 푸딩, 녹차 케이크, 그리고 과일 있고요. 핑거푸드식으로 양도 적당해서 다양하게 맛보기 좋았습니다. 음료로 우유와 두 가지 주스, 그리고 아메리카노 있고요. 테이크아웃 할 수 있도록 제공되고 있었습니다.
여행 가면 호텔에서 거의 잠만 자고 나오는 스타일이라 조식에 대한 기대가 별로 없는 편이긴 한데요. 거의 신청도 하지 않았었는데 여기 후기가 너무 좋아서 한번 도전을 해봤고요. 대부분 일식에 약간의 양식이 가미된 스타일인데 반찬 종류도 많고 음식도 맛있었습니다. 일본 뷔페의 특징은 핑거푸드 느낌의 아기자기함인 것 같습니다. 조림이나 양념은 간장 베이스와 달짝지근한 감이 있었고요. 간은 슴슴해서 아침으로 부담 없는 편이었습니다. 일식에 비해 양식은 조촐한 편이었고요. 가격이 일단 너무 착합니다. 조식 따로 현장 결제 시 세금 포함 천사백오십 엔, 약 만 삼천 원에 이용을 할 수 있었고요. 호텔 숙박 예약 시 조식 포함으로 결제할 경우 일 인당 약 팔천 원의 추가 요금이 발생을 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일본 음식들을 맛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조그마하게 이쁜 그릇에 담겨 있어서 먹는 즐거움도 있습니다. 이게 오히려 또 한국 정서에 맞지 않는 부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에 아기자기한 그릇들이라 남성들 드시기에는 조금 멋적은 부분도 있고요. 일본 전통 음식과 오사카 간사이 향토 음식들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가격 대비 만족도는 굉장히 컸습니다. 계속해서 호텔도 한번 살펴볼게요. 저희가 호케클럽 오사카 호텔을 선택한 이유는 위치, 조식, 방 컨디션, 부대시설 등 다양한 이유가 있었는데요. 우선 위치는 히가시 우메다역 샛길로 가면 약 오 분이 채 걸리지 않더라고요. 가는 길목에 맛집도 많고 지하차도로 들어가면 다양한 노선을 탈 수 있어서 교통이 굉장히 편리했습니다. 일본 숙소들 대부분이 한국 호텔에 비해 굉장히 협소한데요. 여기가 그나마 다른 곳들보다 이 평방미터가 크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은 협소한 편이었고요. 침구는 굉장히 편했습니다. 보송 깔끔해서 잠도 잘 왔고요. 베란다가 있지만 창이 열리지 않아서 쓰임새는 없었습니다. 욕실에 큰 욕조가 있어서 방에서 몸 지지기도 좋았고요. 전체적으로 아담하지만 있을 건 다 있는 편한 숙소였고요. 가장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십이 층 목욕탕인데요. 대욕장이 있는데 욕탕 크기는 아주 작은 거 한 개랑 앉아서 씻는 곳 여섯 개 정도 있습니다. 일본 대중온천보다 물이 굉장히 깨끗했고요. 매일 물을 빼고 청소를 하니 물은 진짜 깨끗했습니다. 객실 내부에 준비되어 있는 유카타와 슬리퍼를 신고 입장하시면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 일본까지 와서 온천 즐기러 가지 않아도 충분히 만족감을 주었습니다. 이른 새벽 여섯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운영되기 때문에 외출 후 몸풀기 굉장히 좋았습니다. 기타 제공되는 서비스로 홀승마다 음료 자판기와 무료 얼음 디스펜서가 있었습니다. 일 층에는 무료로 제공되는 호텔 어메니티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외출할 때마다 가글 스틱 하나 챙겨 나가면 하루 종일 입이 개운하더라고요. 단점으로는 호텔 주변이 유흥거리라서 주점과 러브텔이 많습니다. 유흥주점에 길거리 호객행위도 많아서 어린이 동반 방문으로는 다소 불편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조식 때문에라도 다시 방문할 것 같은 호케클럽 오사카 호텔이었습니다. 숙박하지 않더라도 조식은 한번 경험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만 삼천 원에 오사카 전통 음식과 다양한 일식도 접할 수 있어서 대만족이었습니다. 그럼 즐거운 오사카 여행 되세요. 일단 너무 좋아. 기본적으로 일본식들이 너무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다양한 일본의 가정식을 먹는 느낌? 가정식 정찬에 가정식 뷔페 느낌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좋았어요. 만족스러웠습니다. 좀 더 먹을 것 같지만. 음.
이 그릇은 어쩔까요?
그러니까 이거 설거지 어쩔 거야 이거. 내 그릇 겹치는 거 진짜.